CBS 뉴스는 CBS 홈페이지 cbs.co.kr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co.kr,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부산은 60세 이상 시니어 인구가 전체의 30%를 넘는 도시입니다. 이런 현실을 반영해 시니어가 일하는 부산을 만들기 위한 고용 활성화 대책이 나왔습니다. 박진홍 기자입니다.
부산시는 오늘 오전 열린 제46차 비상경제대책회의를 통해 부산형 시니어 일자리 활성화 대책을 본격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대책은 부산형 시니어 일자리 생태계 구축과 민간기업의 시니어 고용 활성화, 사회적 가치를 늘리는 공공일자리 확대가 주된 목표입니다. 이를 위해 먼저 부산 지역 시니어 일자리 정보를 한눈에 파악하고 신청할 수 있는 일자리 플랫폼이 내년 1월부터 가동에 들어갑니다. 시니어 고용을 지원하는 관계기관들이 모인 시니어 일자리 지원 협의체도 신설됩니다. 시니어들이 폐플라스틱을 재활용한 제품을 생산하는 우리 동네 ESG 센터도 지금보다 5곳 더 늘어나고 수거나 선별을 맡는 자원순환단도 확대 운영합니다. 기존엔 시니어 노동자를 채용하는 기업에만 인센티브를 지원했지만 내년부턴 취업자에게도 지원해 체감 효과를 높입니다. 시니어가 특수교육 아동을 돌보는 늘봄 장애아동 매니저도 고용 인원을 대폭 늘릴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부산시는 60세 이상 고용률을 올해 38.7%에서 2030년까지 45%로 끌어올린다는 계획입니다. 부산시 신창호 디지털 경제실장입니다.
다양한 노하우와 경험을 가진 분들, 성실함이 몸에 밴 분들이 많습니다. 이분들이 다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나간다면 오히려 부산의 새로운 힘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번 대책이 장노년을 복지의 대상에서 경제활동의 한 축으로 바라보는 인식의 전환을 가져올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CBS 뉴스 박진홍입니다.
올해 8월 부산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 중 중국 단체 관광객인 유커가 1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중국이 이른바 사드 사태로 자국민의 한국 관광을 통제한 이후 7년 6개월 만입니다. 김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관광공사에 따르면 올해 8월 부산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은 27만 5천여 명입니다. 지난해 같은 달보다 10만 명 늘었고 코로나19 이전인 2019년 8월보다 3만 명 많은 수치입니다. 국적별로는 중국인이 5만 1천여 명으로 전체의 18.8%를 차지했습니다. 이어 대만 5만여 명, 일본 4만 5천여 명, 미국 1만 6천여 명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특히 중국인 관광객 비중이 1위를 차지한 것은 사드 사태 이후 7년 6개월 만입니다.
중국인 관광객은 사드 사태 직전인 2017년 2월 6만 1천여 명으로 1위를 기록한 이후 최근까지 1위에 올라오지 못했습니다. 지난해 8월 중국 정부가 자국민의 단체 관광을 허용하면서 부산의 중국인 관광도 사드 사태 이전으로 바로 회복할 것으로 기대됐습니다. 하지만 중국과 부산을 오가는 항공편과 크루즈가 줄어 수도권에 비해 방문율이 낮았습니다. 그러다 올해 6월 상하이발 크루즈선이 입항하고 8, 9월에도 한 차례씩 입항이 잇따르면서 관광 수요가 회복 추세입니다. 부산관광공사는 다음 달 상하이에서 열리는 중국 국제 박람회에 참가해 부산 세일즈에 나서는 등 중국인 관광객 유치에 속도를 낼 방침입니다. CBS 뉴스 김혜경입니다.
부산의 한 기초의회가 의원 간 자리 다툼이 길어지면서 행정사무감사 일정까지 우려해야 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의원들 간 밥그릇 싸움으로 민생은 뒷전으로 밀렸지만 매달 수천만 원에 달하는 세비는 계속 지급되고 있습니다. 김혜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1일 열린 부산 남구의회 본회의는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 6명이 모두 불참하면서 파행을 빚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의 회의 보이콧은 지난 6월 후반기 의장단 선거부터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이 후반기 의장과 부의장 등 주요 직책을 독식한 데 대한 항의 차원입니다. 민주당 의원들은 재적 의원 13명 가운데 7명으로 과반을 차지한 국민의힘 의원들이 합의를 깨고 일방적인 원구성을 강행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원들 간 자리 다툼이 길어지면서 국민들을 위한 의회 기능은 마비된 상태입니다. 경제복지위원회는 지난 6월 이후 수개월간 열리지 않다가 이달에서야 열렸고 각종 본회의와 상임위원회에서도 현안 처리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다음 달로 예정된 행정사무감사도 개청 이래 처음으로 무산될 위기입니다. 의회는 수개월 동안 파행을 빚고 있지만 의원 한 명당 매달 400만 원씩 지급하는 의정비는 꼬박꼬박 지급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모두 주민들이 낸 혈세입니다. 기초의회 의원들 간 자리다툼이 무한 갈등으로 치달으며 의회가 제 기능을 멈추자 지역에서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남일재 동서대학교 사회과학대학 특임교수입니다.
다수의 힘으로 밀어붙이는 것도 의회 정치의 원리상 바람직하지 않고 의회를 내팽개치고 밖에 나가서 돌아오지 않고 또 파행을 시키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은 거. 누가 보더라도 그렇게 말할 수 있지 않겠나 싶어요.
구의원들이 안팎의 비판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갈등을 봉합할 여지조차 보이지 않으면서 파행은 한동안 이어질 전망입니다. CBS 뉴스 김혜민입니다.
부산에서 서울로 향하던 KTX 열차가 신호장치 오류로 갑자기 멈춰섰다가 출발하면서 운행에 차질이 빚어졌습니다. 오늘 낮 12시 35분쯤 부산역에서 출발한 KTX 청룡 열차가 금정터널에서 갑자기 멈췄다가 출발하면서 7분가량 운행이 지연됐습니다. 코레일은 신호장치가 오작동하면서 열차가 자동으로 멈춰선 것으로 보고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부산 영도경찰서는 쇠구슬을 쏴 차량을 파손한 혐의로 영도구청 소속 환경미화원 50대 A씨를 오늘 불구속 송치했습니다. A씨는 지난 8월 부산 영도구의 한 거리에서 주차된 차량을 향해 새총으로 쇠구슬을 쏴 차량 일부를 파손한 혐의를 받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A씨는 차량을 향해 쇠구슬을 쏘진 않았다며 고의성이 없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부산은 내일 아침 최저기온이 12도로 오늘보다 4도가량 떨어져 춥겠습니다. 낮부터는 기온이 서서히 올라 최고기온은 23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해안을 중심으로 너울에 의한 높은 물결이 예상돼 안전사고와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부산의 현재 기온은 21도, 습도는 42%입니다. CBS 저녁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기술 강일구, 기자 박진홍, 아나운서 김정현이었습니다.